안녕하세요. 옥탑방 컴퍼니의 아무로입니다. 라이브 라이브 근미래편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내가 뭐였지? <laughs> 아, 저번 시간에 내가 생각보다 한 게 없구나. 그 양철대왕 오프닝 봤던 건 기억하는데, 아, 이제 바로 전투 들어가네. 뭐야 이건? 크루세이더즈의 RC, 어? 근미래편에서는 battle command 도망치기가 텔레포트로 바뀝니다. 전투 중에 도망갈 수 있지만 어디로 갈지 모르니 주의하세요. 이번에는 도망치는 거 말고 텔레포트로 뺄 수 있는 건가? 그러면 한번 써보자! 텔레포트! 어디로 갈까? 이상한 데 떨어지는 거 아니지? 아, 화장실. <laughs> 텔레포트를 잘못했군. 누군가가 사용 중이었다면 끔찍했겠어. 그러게. 얻어맞는 걸로는 끝나지 않았을 거야. 아, 타이코 누나! 손은 잘 씻었니? <laughs> 갑자기 거기서 등장한 거에 대해 아무런 의문도 가지지 않는구나. 아, 다시 가야지. 그러니까 저번에 여동생이 기르는 거북이가 아파가지고 그래서 그 약을 구하러 가야 되나 뭐 하러 가야 되나? 어쨌든 거북이를 위해 어딘가로 가야 한다는 건 기억해. 아, 저 안쪽에 있는 저건가? 아, 오지마! 여기서 아, 여기 고토부키상해. 여기서 거북이를 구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그런 거 같진 않은데. 어? 누가 있나? 마음을 읽어서 아! 아! 굉장히 민감한. 에! 아니, 어떻게 하면 그게, 아! <laughs> 뭘까 이 저질스러운 전개.
来とったか。
왔다. 아, 내가 올 줄 알려고 있어?
手を洗えよ。
<laughs> 세면대가 왜 밖에 있을까? 일본은 저런 세면대랑 화장실, 변기가 따로 있다는 건 대충 알고는 있는데,
で、何用じゃ。
実は
여동생이 기르던 거북이가, 아, 에?
何？そういうことなら任せなさ い。
아, 진짜?
わしをただの古道具屋と思うなよ。
아, 돼 그게?
筑波で学んだハイテク技術と古代より伝わる英知をもって、そのたるいもとやらを生まれ変わらせて信ぜよう。
골동품상에서 거북이를, 에? 뭐라고? <laughs> 하루키치였을 거야.
一刻を争う地下の物質転送装置で行くとしよ
아? 뭐 그걸로 텔레포트 하겠다고? 아키라가 할 수 있지 않을까? 혼자만 가능한가 텔레포트는? 이건 뭐야? 아, 뭐가 안되네? 일기 같은 건 줄 알고 슬쩍 보고 싶었는데. 아, 이게 물질 전송장치인가? 이걸 어쩌게. 지금 여기서 물질 전송장치의 성능을 선보이도록 하지. 목적지의 좌표를 설정하고. 그게 다야? 마음을 읽어서 금방 갈 테니 굳이 보러 올 것도 없네. 아? 여기 위에 올라가면 되는 건가?
う。乗っちゃいか
에? 안 돼? 여기 타라고 있는 거잖아. 왜 설마 터지는 거 아니지? 제대로 작동하는 거 맞지 이거? 아키라가 이걸 써야 될 이유가 없긴 하지만, 아, 생각해보니까 아키라는 그거구나. 텔레포트가 어디로 튈지 모르니까 이런 거를 쓰는 게 또 낫긴 하겠구나.
ん、いいか。
아, 터지겠네. 하나, 둘, 셋. <laughs> 타이밍 맞췄다. 아, 재밌다. <laughs> 와, 진짜 터지네 이게. 차라리 어딘가로 보내버렸으면 또 모르겠는데. 뭐 말을 해. 오늘은 상태가 좀 안 좋군. 자네는 먼저 갈게. 오늘은? 정말 오늘만일까? 역시 위험했구먼. 역시 위험했잖아. 아, 하여튼 저런 영감들은 믿으면 안 돼요. 무슨 짓을 할지 모른다고. 그럼 보육원으로 돌아가면 되는 건가? 오빠 왔다. 하루키치. 저 영감님은 도움이 안 돼.
どうだった？
大丈夫。藤兵衛さんが来て くれるってよ。
진짜 믿어도 되나? 골동품 상인이 저 뭐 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 이상한 기술 같은 거 쓰려고 하고.
Hello, everybody。転送装置は調子が悪いので歩いてまい。
그냥 걸어오는 게 더 빨랐다. 괜히 시간 잡아먹고 말이야.
うんうん。こりゃ渋滞じゃ。
아, 그래?
早速このタロイモとやらを液化還元し、
뭐? 왜 액화 상태로 만들려는 거야? 액화 상태로 만든다는 게 액체처럼 만든다는 거지.
この
어.
メタルスーツに注入、流体アンドロイドとして生まれ変わらせて信じよ
<laughs> 잠깐, 잠깐, 뭐야. 유체 안드로이드? <laughs> 아니, 그런 짓을 해도 괜찮아?
流体アンドロイド？
타로키치가 타로키치가 아니게 되잖아. 그 정도로 이 시대는 기술력이 발달해 있는 건가?
う。まずは電 極を入 れて、君、これをコンセントに挿したまえ。
콘센트. <laughs> 야, 유체 안드로이드 운운하는데 전력은 전기야?
コンセント？
콘센트를 꽂아야 되는? 저 안쪽에 콘센트가 있으니까 저기다 꽂으면 되겠지? 응, 여기.
あった。よ。
대체 왜 이런 전기가 이루어지고 있는 걸까? 아! 죽었네 저건. 아, 죽었네. <laughs> 골고루 잘 익었네. 아, 움직여. 아, 나도 움직일 수 있구나.
なんだこいつ。
어? 아, 진짜 거북이야? 에? 넌 그대로 괜찮은 거야? 로봇이 돼버렸는데? 어?
なんだよ、ついてくんなよ。
뭐야, 따라온다고? <laughs> 야, 갑자기? 에? 아무런 그것도 없이? 전조도 없이? 얘 데리고 다녀도 돼? 사람들이 놀라지 않을까? 카오리, 넌 괜찮니? 만세! <laughs> 잘 됐구나. 토베이 할아버지가 착각하는 바람에 타로키치가 타로이모가 됐어. 그러게. 아예 이름도 개명당한 건가? 영감님, 살아있어요? 아, 살아있네. 용케 살아있네, 이 양반.
カラカラカラ。科学とはやはり素晴らしいものよ。
포켓몬에서 나올 것 같은 말 하지마.
待ってよ。
어. 왜?
ひょっとすると、
음? 뭐 생각하는 게 있나?
ブレキ 大王も同じ理論で。
어? 양철 대왕? 저번에 나왔던 오프닝에 있었던 그 양철 대왕?
そうじゃ、それじゃ。
어, 도망갔다. 하, 어? 타이코 누나. 아, 타이코 누나가 로봇을 보고 겁먹을 거야. 아, 이쪽 안 봤다. 응? 카즈. 맞지, 카즈? 어, 맞다. 우리가 무슨 애도 아니고. 애들을 재우려고 했지만 카즈는 잠들지 않았다. 이제 어떡하지? 타이코 누나한테 로봇 구경이라도 시켜줄까? 자, 나 여기 왜 들어왔니?
에? 자, 로봇을 봐도 아무런 생각도 안 하는 거야? 케니치 씨 요즘은 안 보이네. 또 케니치 씨야? 케니치 씨가 대체 누구야? 나중에 나오려나? 근데 진짜 로봇을 봐도 아무런 반응도 안 한다. 약간 실망인데? 갑자기 보육원 안에 저러는 유체 안드로이드가 돌아다니면 좀 겁먹지 않을까? 아, 애들은 좋아할지 몰라도 선생은 애들 자는 모습이나 보고 가볼까? 다들 천사처럼 잘 자고 있네. 자, 그러면 다시 토베이 아저씨한테 가야 되는데 뭐야 이건. 그러고 보니 와타나베한테 갖고 오라고 한 물건이 있었지. 있었어? 약 아니야? 응급처치약 받지 않았어? 내가 모르는 또 뭔가가 있나? 쉿. 나중에 화장실로 와. 저번 그 일로 할 얘기가 있어. <laughs> 뭐야 이 밀거래. 그보다 무슨 선물이라도 주려고? 어? 선물? 선물?
ああ。
갑자기 웬 선물? 뭐 줄 게 있나? 네이팜탄, 응급처치, 샴푸캡. 이거 뭐 줄 수 있는 게 없잖아. 응급처치라도 가질래? 아? 하긴 지가 갖다 준 거니까. 그러면 어떡해? 이대로 화장실로 가면 되나? 아, 타이코 누나가 빨래를 끝냈다. 진짜 안드로이드 보고 아무런 생각도 안 한다. 타이코 누나도 그렇고 애들도 그렇고. 반응 좀 해줬으면. 화장실 왔지만 아무것도 없는데. 뭐야 이건. 원장님의 뜨개 장식? 원장님의 뜨개 장식? 그런 게 갑자기 왜 세탁기에 붙어있는 거지? 원장님, 뜨개 장식이라는 걸 찾았어요. 마츠처럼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없단다. 마츠가 훌륭한 사람일까? 아, 여기 와야 되는구나. 그럼 와타나베를 기다리러 화장실로 가야지. 부탁한 게 뭐지? 약 말고 뭐가 더 있어?
はあ。
왔다.
危うく見つかるとこだったよ。はい、これ。
에이.
頼まれてた太鼓姉ちゃんの。
에? 이건 와타나베 주머니 보풀이잖아.
どっか行ってこい。
<laughs> 타이코 누나 것도 아니잖아.
ひどいよ。
타이코 누나에 뭘 가져오라고 시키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왜 이런 위험한 짓을 하려는 거야? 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건 아니겠지? 아니야. 리메이크 돼서 나온 게임이잖아. 옛날 버전이었으면 몰라도 지금은 안 그러겠지.
ああ。
선물. 야, 이거나 가져가. 야, 니 거잖아.
ごめんだね。
아니. 다시 화장실에서 기다려야 되나? 그러면은 여기서 이벤트를 발생을 시키고. 거봐라, 나 대체 뭐 하는 거지? 왜 와타나베가 무언가를 가져올 거라는 기대감을 품고 있는 거지? 딱히 기대하는 건 아닌데. 애초에 얘는 애한테 뭘 시키는 거야?
はい、こ れ。じゃあ僕用があるから。
그치? 자, 빨리 가. 돌아가. 지금은 어른들의 시간이야. <laughs> 타이코의 파우치! 파우치를 어디다 쓰라고? 어? 어? 와타나베한테 말 걸지도 않았는데? 그냥 또 다시 와타나베를 기다려야 되는 거야? 아, 대체 왜 이런 짓을 하고 있지 난? 빨리 토베이 씨한테 가고 싶은데 양철대왕이 기대되는데 난?
はい、これ。じゃあ僕。
이건 타이코의 사진이잖아. <laughs> 사진. 타이코 누나의 사진을 또 어디다 쓰라고? 에? 또? 얼마나 받아야 되는 거야? 얼마나 시킨 거야 너? 대체 뭘 가져오게 하려는 거냐고. 진짜 이렇게까지 뜬금없는 전개가 계속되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はい、これ。じゃあ僕よ。
어? 아?
あんたたち、
끊겼다! 타이코 선생님! 쟤들이 그랬어요! <laughs> 난 잘못 없어. 난 잘못 없어.
や っぱりあんたの差し金だったのね。
어!
いい加減にしなさい。
아! 말았다! 당연한 결과야. 로봇 저기 숨어있는 거야 저거? <laughs> 아니, 타이코의 펀치가 왜 장비템 그 취급이야?
ひどいよ。
네가 들켜서 이렇게 된 거잖아. 애초에 시킨 나도 잘못한 거지만 난 뭘 시킨 거야 대체? 일단 장비를 봐보자. 타이코의 펀치. 우월! <laughs> 공격 겁나 올라가네? 역시 사랑에 담긴 주먹은 무섭구만. 애초에 다른 사람의 펀치가 장비템이 되는 이유를 모르겠는데 난 지금. 영감님! 어서 양철대왕을 보여줘.
응? 어? 더 지하실이 생겼다. 이리로 내려가야 되나? 어? 또 지하실이다. 더 내려가야 되나? 어, 또 지하실이다. 더 내려가야 되나? 아, 또 지하실이다. <laughs> 이거 얼마나 내려가야 돼? 야! 그냥 로딩으로 한 번에 보내. 아, 겨우 도착했네. 오, 그 밑으로도 지하가 더 있었어. 겁나 높다 여기. 아니, 깊다.
なんだこりゃ。
허. 예. 와, 위험 있다. 진짜 약간 마징가 보는 것 같네. 마징가가 이렇게 로우 앵글에서 올려다보는 장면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思った通 りじゃ。この古代ロボットブリキ大王は念力で動かされていたのじゃ。
어? 염력으로 움직일 수 있어?
だが現代ではそれほどの力が使えるのは液体人間のみ。
아?
液体人間とは
액체 인간이 염력을 더 자유자재로 쓸 수 있다는 건가?
液化さ れ失 った物理的な力の分精神力を高めた人間だ。
아,
このブリキ大王を動かす手は2つ。 超能力で操るか、液 体人間を注入する。
엄청 강한 염력으로 조종하거나. 그게 이제 아키라가 되는 건가? 에? 액체 인간은 좀 그런데.
超能力で動く。俺にできねえわけないぜ。
그치, 해야지.
え？お主動かしてみるか？
어, 내가 할 거야.
ああ。
야, 이런 거대한 로봇을 눈앞에 두고 망설이는 남자가 어딨어?
なら 上に来い。待っておるぞ。
조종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면 뭐라도 해봐야지. 에? 위로 간다고? 여기서 하는 게 아니야? 이거 내가 지금 또 올라가야 되는 거지? 여기 꽤 깊은데? 올라가는 길이 계단이 많은데? 아, 올라왔다. 아, 뭐야, 영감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그 주변 환경과 동화돼 있어서 전혀 보이지 않았어.
まずピンクの像を触り本を読む。
어. 어. 어?
そして木琴を叩き青いマスクを触ったら地下のブリキ大王をよーく拝む。
어. 어.
しかる後きちんと手洗いしてからトイレにしゃがむのじゃ。
어. 뭔데 이게? 조용히 듣고 있었는데 뭔데 이게? 탑승하기 전에 시퀀스 같은 거야? 필요해? 여기 있는 것들 중에서 골라서 만지거나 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은 먼저 분홍색 코끼리였으니까 이거네.
こいつか。
만지고. 다음 책은 저쪽에 있지. 그러면 여기서, 아, 안된다. 아, 반대쪽으로 가야 되나 보네.
책을 만지고 읽고.
こいつか。
그냥 매뉴얼 같은 거를 주면 안 되나? 이런 게 꼭 필요해?
こいつか。
왜 해야 돼 이런 걸? 뭐 이런 걸 하면서 염력이 더 강화된다거나 그런 게 있나? 방금 뭔가 좋은 소리가 난 것 같은데 내 목소리 때문에 묻혔어.
こいつか。
파란 가면도 만지고 다음이 손을 씻고 화장실에서 앉아서 기다린다.
うん。
어? 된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뭐 더 해야 돼?
よいか、まずピン、そして地下のブリキ台を光るのちきちんと手
하지 않았나?
無理くさいの。
어?
よいか、まずそして地下光るの。
너 이거 지금 이게 필요 없을 수도 있다는 거야? 나 지금 괜한 짓 하고 있는 거야? 아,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양철대왕을 움직일 수 있는 건데? 아니, 하라는 거 일단 다 했잖아. 손도 씻고 화장실에 앉았고. 내가 뭐 빼먹었나? 지하에 있는 양철대왕한테 기도를 하라고? 그게 어떻게 하는 건데? 여기서 할 수 있나? 하는 방법이 있나? 코끼리부터 다시 만져야 되나?
よいか、まずそして地下の光るのち。
도중에 틀린 것 같아서 다시 할까 했는데 이거는 또 아닌가?
よい か、まず そして地下光るの。
왜 이런 짓을 해야 돼? 너무 무리였나 라고 말한 거 보면은 아, 이거 설마 지하까지 다시 내려가야 되나? 혹시나 싶어서 내려가고 있긴 한데 여기 길다고 지하까지 내려가는 거. 계단이 한두 개여야지. 엘리베이터 같은 거 만들라고 영감. 이상한 거 만들지 말고 물질 전송장치니 아닌 그런. 맞다.
ノーム。
<laughs> 진심으로 기도한다는 게 그렇게 하는 거야? 끝이야? 고작 이게 다라고? 고작 이거 하겠다고 지하까지 내려온 거야 난? 아니 사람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뭘. 아, 로봇하기 한번 힘들구만. 학사 아무것도 안 하고 싸움만 하던 청년이 갑자기 슈퍼로봇을 조종할 수 있다고 해도 뭐 에휴. <laughs> 갑자기 현실을 눈앞에서 목도하고 있는 것 같아. 하고 이제 바로 화장실에 앉으면 되나? 아 잠깐, 손은 씻어야지. 손은 씻고 화장실로. 아, 이제 됐네. 고작 저거 하나 때문에.
ミュージックスタート。
어? 무슨 뮤직? 어? 야, 그 오프닝에 나왔던 그 노래잖아. 고대 바빌로니아. <laughs> 가사가 생각 안 난다. 바빌로니아 어쩌고는 생각나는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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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따. 나나나, 나나나, 아. <laughs> 어떻게든 따라 부르고 싶은데 안 되네. 한 번밖에 안 들었는데 어떻게 알겠어. 아, 이제 도착을 해서
スイ ッチは5つある。さあ、やってみろ。
스위치. 저렇게 빛나는 것들 만지면 되나?
ブリキだよ。
움직여라. 어? 아, 안 되는 거야 이건? 5개의 스위치 중에 움직일 수 있는 스위치가 있는 거지? 이거는. 아! <laughs> 왜 양철 대왕 안에 저런 게 있는 거야? 누구야 콕핏에 저런 거 넣은 거? 어떻게 해야 돼? 일단 뭐 정석적으로 생각하면 가운데에 있는 핸들이 그거라고 생각하는데.
動けブリキだよ。
움직여라! 아? <laughs> 아니 왜 의자를 돌아가게 만든 거야? 어, 필요해? 잠깐, 이쪽에다 버튼이 있지. 이건가?
ブリキだよ。
시동전원 버튼을 누르는 그런 느낌인가? 설마 이것도 아니라고 하진 않겠지? 어? 아. 그냥 콕핏 내부에 라이트였어?
動けブリキだよ。
하. 결국 다 해봐야 되는 거잖아. 처음에 한 번에 맞출 수... 죄다 실패네, 씨. 아니, 되는 스위치가 없잖아요, 아저씨.
やはりダメか。
역시 안 되는 거야. 아니, 되는 거를 좀 확신을 하고 해주면 안 될까? 이렇게 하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스위치를 누르라고 말해주면 안 돼? 기껏 콕핏까지 내려왔건만 화장실에 타서. 생각해보니까 왜 화장실이 콕핏이지?
아까는 오프닝에 신경 쓰여서 제대로 반응을 못했는데. 화장실을 통해서 저 머리 안에 들어가는 거지. 좀 그런데? <laughs> 대체 이 에피소드랑 화장실은 무슨 관계가 있는 걸까?
何かいい ものがあれば 持 ってきとくれ。インスピレーションで何か発明できるやもしれん。
응? 아? 갑자기? 아니, 날 양철대왕의 틀을 생각을 하라고. 토베이에게 아이템 개조를 부탁할 수 있습니다. 성공하면 새로운 아이템이 완성되지만 어떤 아이템을 얻을 수 있을지는 운에 달렸습니다. 원시팬에서 나온 아이템 조합 같은 건가? 양철대왕에는 결국 못탔네. 자, 그럼 일단은 여기까지로 할까? 너무 뭔가 <laughs> 약간 정신사납다 시나리오가.